영어 말하기를 여러분 잘하고 싶으시죠? 영어 말하기를 잘한다는 것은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영어로 빨리빨리 말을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제 강의와 유튜브를 보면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고 기초적인 문장을 만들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온라인 강의, 유튜브 강의로 공부를 해도 핵심은 내가 말을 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내가 공부한 것을 토대로 직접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잡아야지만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서 비대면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비대면 수업은 한 반에 네 명으로 선생님이 밀착 관리를 해드립니다. 기존의 다른 비대면 수업, 전화 영어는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 위주로 프로그램이 짜여졌다면 우리 비대면 수업은 기초자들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배운 것들을 선생님이 직접 물어보고 대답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수업 방식을 잠깐 알려드리면 저희가 이렇게 책이 있어요. 이 책을 갖고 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childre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아이들이죠. 우리 보통 children, 아이들 이렇게 공부하고 넘어가는데 이 선생님이 공부한 걸 물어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죠. 너는 아이들이 있니? 어떻게 바꿔요?
Do you have children?
자, 근데 물어볼 때는 뒤에를 올립니다. Do you have children? 시작!
Do you have children?
이렇게 여러분, 선생님이 여러분이 잘못된 영어 발음 그리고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는 방법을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바로 이 비대면 수업입니다. 다른 비대면 수업은 그냥 질문하고 그 질문에 대해 대답을 해요. 아니면 선생님이 설명을 너무 많이 합니다. 근데 저희 수업은 선생님 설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을 하는 그 시간을 많이 준다. 그게 차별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또 여러분 영어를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잡고 발음까지 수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유튜브와 온라인 강의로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 장점이 될 수 있지만 혼자서 잘 하지 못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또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아, 영어 학원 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워, 이런 분들한테 여러분 비대면 수업이 정말 좋아요. 이 비대면 수업은 노트북, 핸드폰만 있으면은 바로 줌으로 연결해서 어디서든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 저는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이 비대면 수업은 자료는 기초 영어 회화 이걸로 공부를 하는데 되게 쉽습니다. 영어 알파벳만 읽을 수 있다면은 기초적인 영어 단어 school, take, get 이런 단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영어 문장을 만들고 말을 할 수 있는지를 선생님이 직접 알려주고 많은 예시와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자신감을 심어드립니다.
사실 저희가 비대면 수업을 모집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작년 이맘때쯤 시작해가지고 벌써 일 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지금도 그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 비대면 기초반을 맡았던 레이 선생님이 이번에 또다시 기초반을 맡게 됐습니다. 영어 이름이지만 한국 선생님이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부담을 안 가지셔도 돼요. 우리 레이 선생님은 저와 삼 년간 일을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못하는 부분, 왜 힘든 부분을 정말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레이 선생님과 같이 영어 공부를 한다면은 여러분은 영어가 향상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영어에 대한 열정만 갖고 오면은 나머지는 우리 레이 쌤이 확실히 책임지겠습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은 선착순으로 사십 명만 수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선착순 모집을 합니다. 작년에도 마감이 빨리 됐기 때문에 못 들으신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관심이 있다면은 지금 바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전 예약 신청을 하시면은 선생님께서 신청하신 전화번호로 연락드리고 상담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여러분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홈페이지를 가는 방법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거나 아니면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 영어를 좀 더 즐겁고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